비문증이 갑자기 심해지는 경우, 갑자기 심해지는 경우는 출혈로 인한 비문증이거나 망막 박리로 인한 비문증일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포도막염으로 인한 비문증은 동그란 알맹이 같은 것이 포도막이 심해지게 되면 눈의 유리체에 어, 비문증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근데 출혈로 인한 비문증은 조금 피가 날 때는 실 같은 것이 아니고 많이 피가 날 때는 확 품어지듯이 비문증이 심해질 수가 있습니다. 또 망막이 찢어지거나 박리되거나 그럴 때는 어, 많은 양의 비문증이 생기고 광시증이라는 것이 같이 겸하면서 시꺼먼 장마에 가리는 시꺼먼 것이 보일 수 있습니다. 어, 갑자기 심해진다. 위험 신호인 경우는 출혈, 유리체 출혈로, 유리체가 출혈로 넘쳐나거나 어, 또 박리. 출혈이 일으키는 원인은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당뇨망막병증의 습성, 어, 증식성 단계에서도 신생혈관이 터지면서 출혈이 많이 생길 수가 있는데 어, 출혈로 인한 비문증, 망막 박리로 인한 비문증은 비문증의 에스오에스 신호, 위급한 신호에 해당됩니다. 궁금한 거 댓글 달아주시면 정성껏 답변하겠습니다.